얼마 전 슈카월드가 빵을 싸게 팔면서 이슈가 되었죠. 특히 소금빵을 990원에 팔면서 자영업자들이 분노했다고 합니다. 일반 소비자들은 빵을 싸게 판 게 죄냐, 잘했다는 식의 반응이 대다수였는데 이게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360만 명이 넘는 구독자의 채널 운영자로서 문제를 너무 가볍게 생각했고 그 문제에 대한 답을 내는 과정에서도 자영업자들의 공감을 얻지 못했습니다. 어떤 문제의 해결책을 보여주려면 누구나 실행 가능해야 하는데 슈카월드의 해결책은 일반 자영업자들은 엄두도 못 낼 방안이었기에 분노를 유발한 것으로 보입니다. 제3자 입장에서 슈카월드의 시도가 왜 문제였는지 최대한 객관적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건전한 토론을 위한 댓글은 환영하지만 쓸데없는 비난이나 욕설 등은 모두 차단됩니다. 이번 사태의 핵심은 990원 소금빵이었습니다. 일반 베이커리에서 3,000원 이상 하는 소금빵을 990원에 파니 소비자들은 빵집 운영자들이 폭리를 취했다고 비난했던 거죠. 슈카월드가 올린 우리는 빵을 왜 만들었나라는 영상에서 그의 주장은 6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1. 자영업자들은 빵으로 폭리를 취하고 있지 않다. 2. 국내 빵 가격이 높은 이유는 높은 원재료 가격과 낮은 판매량 때문이다. 3. 우리나라는 쌀 중심 국가이기에 다른 나라에 비해 빵 소비가 많지 않다. 4. 결국 빵 소비가 낮기에 빵 가격이 높아지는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다. 5. 성심당 빵 오픈런을 보니 적절한 가격과 좋은 빵은 수요가 충분하다. 6. 그러므로 박리다매형 사업을 만들면 돈도 벌고 시장도 확대할 수 있다. 이 주장들에 대해 6번을 제외하고는 공감합니다. 6번을 제외한 이유는 박리다매의 경우 일반 자영업자들이 여간해서는 할 수 없는 방법이기에 성공하면 혼자 돈을 벌 수는 있어도 빵 가격을 낮춰 시장 확대를 하기란 불가능하거든요. 우리나라 베이커리 시장 규모만 4조 원 이상인데 개인이 혼자 빵 가격을 낮춘다고 시장이 확대될까요? 아무튼 이런 생각을 기반으로 ETF 베이커리를 성수동에 오픈했습니다. 빵집 사업에 대해 내놓은 FAQ에서 주목해야 할 사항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1. 돈 벌기 위해 하는 사업이다. 2. 적자 보고 팔지는 않는다. 3. 유튜버니까 할 수 있는 가격이 아니라 박리다매여야 가능하다. 4. 임대료 비싼 성수에 낸 이유는 제조기업 글로우서울 지점이 있는 곳이기 때문이다. 여기서 자영업을 하신 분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3번과 4번 대답이 납득이 됩니까? 오히려 3번의 경우 슈카월드가 구독자 360만 이상의 유명 유튜버이기 때문에 가능한 이벤트라고 생각합니다. 가게를 열면서 빵을 몇 개나 팔지 모르는 상황이라면 과연 박리다매 전략을 할 수 있을까요? 빵 가격을 낮춘다면서 임대료가 비싸기로 유명한 성수동의 가게를 내는 전략 역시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손님은 많이 올지는 몰라도 그 손님 수로 비싼 임대료와 늘어나는 인건비를 감당하기 힘들 테니까요.
박리다매는 상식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이 법칙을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니라 하고 싶어도 할 수 없어서 못하는 겁니다. 박리다매로 큰 이익을 내는 것처럼 보이는 대표적인 기업이 다이소입니다. 그런데 다이소의 영업이익률은 30% 이상으로 절대 박리다매가 아닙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다이소가 제품 가격을 정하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다이소는 가격 구간을 먼저 정한 후 그 구간에 맞춰 공급가와 제품 사양을 역산하여 설계합니다. 원가를 낮추려고 해외 제조, 대량 발주, 단순 포장 등 방법을 동원하고 자체 유통까지 하니 가격 책정이 가능한 겁니다. 박리다매를 하려면 판매가만 낮추면 되는 게 아니라는 의미죠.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이 자영업자라면 빵이 몇 개 팔릴지 모르는 상황에서 최소 이익만 보고 가격을 책정하겠습니까? 무조건 많이 팔면 빵 가격을 낮출 수 있다는 논리는 현실을 무시한 이상일 뿐이라는 겁니다. 빵의 박리다매를 실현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려주는 예가 천원빵집입니다. 여러 곳의 천원빵집에서 사 먹어보았는데 가격대 치고 나쁘지 않았습니다. 돈이 된다고 생각했는지 여기저기에 우후죽순처럼 생기더군요. 과연 여기서는 빵 하나 팔면 얼마나 남을까? 궁금해졌습니다. 천원빵집의 이익 구조 분석을 보았는데 충격적이었습니다. 빵 한 개의 원가가 평균 750원입니다. 하루 1000개, 한 달 3만 개를 판다고 가정해보죠. 하루에 12시간 가게를 운영한다면 1시간에 빵을 83개, 1분에 1.3개의 빵을 팔아야 달성 가능한 판매량인데요. 이렇게 많이 팔아도 임대료, 세금 등을 제하면 순이익률은 5%, 3천만 원 어치 빵을 팔아도 소득은 150만 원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1분에 1.3개를 팔 정도면 사장 말고도 최소 알바 한 명은 필요하니 알바를 고용하는 순간 적자입니다. 하루 12시간 이상 일하고 적자를 보며 몸이 만신창이가 되느니 차라리 다른 알바를 하는 게 나아 보입니다. 자, 그럼 슈카월드가 이처럼 어려운 박리다매를 자신있게 외칠 수 있었던 이유는 뭘까요? 그럴 수 있는 조건이 갖춰졌기 때문일 겁니다. 빵을 단기간에 많이 팔기 위해서는 어떤 능력이 필요할까요? 세 가지가 반드시 필요해 보입니다. 첫 번째, 브랜드. 두 번째, 빵의 퀄리티. 세 번째, 가격 경쟁력입니다. 슈카월드는 360만 명의 구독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구독자는 물론이고 그를 아는 사람이라면 호기심에서라도 그의 빵집을 찾아갈 겁니다. 실제로 빵집 문을 연 날 대기줄이 엄청났다죠. 두 번째, 사장이 아무리 유명해도 빵이 맛없으면 오래 못 갑니다. 그런데 F&B 사업부를 운영하며 베이커리를 비롯한 다양한 음식 경험이 있는 글로우서울이 빵을 대줍니다. 어라? 퀄리티 문제가 한 방에 해결되었네요. 글로우서울이 원료도 산지 직송하는 등 유통 단계도 줄이면서 재료비도 줄였다고 합니다. 가격 경쟁력도 한 방에 잡았네요. 박리다매 조건이 순식간에 갖춰진 셈입니다.
자, 다시 한번 이 프로젝트의 사고 흐름을 살펴보죠. 빵 가격이 높은 건 재료값이 높고 많이 안 팔려서이다. 많이 안 팔리는 문제만 해결하면 빵 가격을 낮출 수 있다. 여기까진 좋았어요. 그런데 해결책이라고 가져온 게 본인이 직접 문제를 해결한 게 아니라 언제까지가 될지 모르는 다른 업체의 도움을 받았단 말이죠. 제빵 경험 전혀 없는 문외한도 성심당이나 신라명과와 제휴하고 아이돌 연예인 한 명 앞에 세우면 비슷하게 못하겠습니까? 대다수 베이커리 경영자들은 이걸 따라할 수 없는데 빵 가격을 낮추는 해결책이라 할 수 있을까요? 자영업자들이 분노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다수 베이커리 사장님들이 빵 가게를 내는 경우는 두 가지뿐입니다. 개인 빵집을 내거나 프랜차이즈 가맹을 하죠. 프랜차이즈 가맹은 브랜드와 퀄리티는 있지만 가격 결정권이 없고 매출 일부를 내야 하기에 이익을 내기 쉽지 않습니다. 집 근처 유동인구가 가장 많은 삼거리에서 영업하던 대기업 브랜드 베이커리는 5년 동안 주인이 3번 바뀌었습니다. 손님도 많았고 빵값도 비쌌는데 도대체 왜 망한 걸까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앞으로 남고 뒤로 까진 경우가 아닐까 짐작해봅니다. 개인 빵집은 창업 비용은 상대적으로 적지만 브랜드가 없기에 인정받으려면 몇 년이 걸리는 게 보통입니다. 대부분 소비자들은 개인 빵집보다 브랜드 빵집을 선호하는 게 사실이고요. 개인 빵집이 브랜드를 가지려면 그곳에서만 먹을 수 있는 빵을 만드는 수밖에 없어요. 성심당도 튀김 소보로와 부추빵으로 이름을 얻으면서 규모의 경제를 실현할 수 있었죠. 그런데 하루 벌어 하루 먹는 입장에서 시그니처 빵을 만드는 게 쉽겠냐고요. 빵이 비싸지만 폭리는 아니라고 하면서 다른 가게의 3분의 1 가격으로 소금빵을 팔면 빵 가격의 복잡한 구조를 모르는 소비자들은 다른 가게를 비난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영업자들은 구조적으로 슈카월드를 따라할 수 없는 데다 현재도 남는 게 별로 없는데 저기는 싸게 파는데 너희는 왜 폭리를 취하냐고 하면 화가 날 수밖에요. 소금빵에 밀가루, 소금, 버터 조금 들어가는데 원가라고 해봐야 300-400원 정도 아니냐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무식을 티내지 마세요. 원가에는 재료비, 임대료, 인건비, 세금, 카드 수수료, 공과잡비, 마케팅비, 시설 감가상각비는 기본이고 판매되지 않은 제품 폐기 비용, 개인업자의 경우 신메뉴 개발비도 넣어야 합니다. 이런 비용을 다 따지면 과연 소금빵을 990원에 팔 수 있을까요? 짐작이지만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소금빵을 팔면 팔수록 손해이지만 미끼 상품으로 걸고 다른 빵의 판매를 촉진하려는 의도라면 이해합니다. 속담에 오얏나무 아래서 갓끈 묶지 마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두나무 아래에서 갓끈을 고치면 자두를 따려는 행동으로 남에게 비칠 수 있으니 조심하라는 의미인데요. 이번 슈카월드의 빵집 오픈 과정에도 오얏나무 아래서 갓끈을 묶는 것처럼 보이는 과정이 있습니다. 슈카월드는 글로우서울과 함께 팝업 스토어를 열었는데 공교롭게도 글로우서울이 내년쯤 기업 공개를 앞두고 있습니다.
글로우서울이 기업 공개를 앞두고 회사를 홍보하려는 게 아니었냐는 합리적인 의심이 가능한 부분이죠. 실제로 대중들의 반응을 보면 이번 이벤트가 상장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속적으로 베이커리를 운영하겠다고 발표했지만 솔직히 이 부분도 믿기 어렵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곳 소금빵 가격은 990원이지만 소금빵을 공급하는 글로우서울이 운영하는 소하염전의 시그니처 상품인 소하소금빵 가격은 3,000원이거든요. 본인들 가게에서 3,000원에 파는 소금빵을 팝업 스토어에서만 990원에 판다는 건 단기간 손해를 감수하겠다는 의미이고 오래 할 생각이 없다고 해석하는 게 합리적이지 않을까요? 박리다매로 빵을 팔아서 국내에 높은 빵값을 내리는 방법을 찾아보겠다는 게 표면적인 취지였지만 아무 이권이 없는 제3자의 시각으로 봐도 이 이벤트의 본질은 서로의 이해가 맞는 기업과 유튜버의 이슈 만들기처럼 보입니다. 물론 이렇게 좋은 판매 조건을 이끌어낼 수 있는 것은 슈카월드의 능력이고 그런 조건을 갖춰서 다른 경쟁자가 따라할 수 없는 낮은 가격에 빵을 팔 수 있는 것도 능력 맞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할 경우 돈을 벌 수는 있어도 박리다매를 통한 빵 가격 인하는 가능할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베이커리 자영업자들의 공감을 얻고 싶었다면 시작할 때부터 자영업자들의 개업 환경과 흡사한 조건에서 했더라면 좋았을 겁니다. 제빵사를 고용하고 가게를 임대하든가 대기업 프랜차이즈에 가맹한 상황에서 해결책을 찾았다면 자영업자들도 긍정적으로 프로젝트 추이를 주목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영업자들도 바보가 아닌 이상 빵 가격이 비싸다는 건 알고 있었고 가격을 낮춰서 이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면 채택하고 싶었을 테니까요. 그런데 도저히 따라할 수 없는 천상계 조건을 이야기하니 맥이 풀릴 수밖에요. 빵을 참 좋아하는 입장에서 빵 가격이 낮아지길 바라지만 빵 가격을 내리기란 현실적으로 불가능해 보입니다. 그 이유는 여러 가지입니다. 한국인의 주식은 쌀이기에 빵이 주식인 나라에 비해 소비량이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양산형 빵이 70% 이상인 외국 빵 가격보다 한국인이 좋아하는 디저트 빵 가격이 구조적으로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우유, 계란의 가격을 생산자가 주도하고 버터, 설탕은 수입인데다 과점 형태라 이들 가격을 먼저 내리지 않는 한 빵 가격은 내릴 수 없습니다. 저가빵 전략만으로는 이익을 보기 어렵고 오히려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프랜차이즈 가맹점의 경우 로열티와 각종 부대 비용 때문에 빵 가격을 낮추기 어렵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번 해프닝은 빵값 논란을 넘어서서 사회적 영향력이 있는 기업이나 개인이 일반화할 수 없는 특수한 조건에서 이벤트를 진행했을 때 의도와 상관없이 부정적인 결과를 낳을 수 있다는 사례를 낳고 말았습니다. 진정으로 시장에서의 빵 가격을 낮추고 싶었다면 아직 기회는 충분합니다. 쓸데없이 비싼 커피, 국수, 스파게티와 같은 음식들 역시 가격을 낮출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혼자만 할 수 있는 방법 말고 실제 자영업자들이 벤치마킹해서 실천할 수 있는 방법으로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